런던 올림픽 소식입니다. 장미란과 사재혁 모두 강원도 출신 한국 역도의 간판 스타들이죠. 이번 런던 올림픽에는 이 두 선수를 포함해 5명의 도 출신 역도 선수가 메달 사냥에 나섰습니다. 권기만 기자가 보도합니다.
원정식 선수가 바벨을 번쩍 들어올리는 순간 박수와 환호성이 터집니다. 새벽 4시가 넘은 시간이지만 마을 주민들은 밤잠을 잊은 채 한자리에 모여 원 선수를 응원했습니다. 결과는 7위. 비록 메달을 따지는 못했지만 그동안 묵묵히 아들을 지켜봤던 아버지는 최선을 다한 아들이 자랑스럽습니다.
좀 아쉽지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고 또 아직은 나이가 이제 22살이니까.
강원 출신 역사들의 메달 사냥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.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사재혁 선수는 약 5시간 뒤 남자 77kg급에 출전해 금메달에 도전합니다. 원주 출신의 장미란 선수도 올림픽 2연패를 위한 준비를 마치고 오는 5일 밤 여자 75kg 이상급에 출전합니다. 원주시청 소속의 임지혜 선수와 홍천 출신의 전상균 선수도 각각 3일과 8일 메달 사냥에 나섭니다. 사재혁 선수를 응원하는 합동 응원전이 오늘 저녁부터 시작되는 등 강원 역사들의 선전을 기원하는 응원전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.